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파인코렉터 가지고 옆구리 운동 집중적으로 해보실 거예요. 평소에 옆구리 운동하기 불편하셨던 분들은 이 영상 꼭 따라해 주세요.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따라하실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했으니 그럼 같이 운동하러 가보실까요? 자, 엉덩이를 옆으로 이렇게 쏙 넣고 앉아주시고요. 앞에 있는 다리는 옆으로 편안하게 발등을 내려두시고 가능하시면 발끝을 이렇게 꺾어서 세워두실 거고요. 꺾어서 세워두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은 발등을 펼쳐서 옆에다가 편안하게 내려둡니다. 좋아요. 내 팬티 라인 쪽이 앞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도록 내 몸을 벽 뒤에 기대고 있다고 상상을 하시고 허리 한번 위로 길어지게 상체를 조금만 뒤로 가져오실 거예요. 자, 그대로 이 아치 모양 따라서 천천히 옆구리를 기대어 주실 거고요. 왼손은 뒷머리로 터치 가져가시고 오른손은 코렉터 앞쪽을 이렇게 감싸서 잡아줍니다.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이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주면서 이렇게 옆구리 힘으로 올라와 보실게요. 팔 힘으로 너무 올라오실 때 어깨가 쓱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한번 바닥 쪽으로 내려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옆구리를 대고 내려가 주실게요. 내쉬는 숨에 손바닥으로 지그시 밀어서 옆구리 힘을 좀 더 써서 올라올 수 있도록 하실 거예요. 이렇게 손을 가져갔다고 해서 상체 전체가 틀어지지 않도록 정면을 향해 최대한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옆구리를 대고 기대셨다가 내쉬면서 셋, 후 지그시 밀어서 올라오실게요. 좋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넷, 후 상체 길어지게 위로 쭉 세워주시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넷, 좋아요. 마시고 옆구리 천천히 기대셨다가 내쉬면서 다섯, 여기 옆구리를 계속 조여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후 좋아요. 마시고 천천히 기대셨다가 내쉬면서 일곱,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게 어깨 한 번 더 멀어지게 펼쳐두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마시고 천천히 내려두셨다가 내쉬면서 아홉, 후에 옆구리 힘 가지고 올라올 거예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더 후. 좋아요. 천천히 손 아래로 내려줄게요. 자, 이번에는 그대로 오른 다리를 옆으로 쭉 길게 뻗어주실 거예요. 이 다리를 뻗어주셨을 때 다리가 이렇게 돌아가지 않도록 내 골반뼈, 무릎, 발목, 발등이 정면을 향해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다시 아치 따라서 쭉 누워주실 거예요. 반대쪽 손 뒷머리 편안하게 받쳐주시고 요 손은 쭉 다리 방향 쪽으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쉴 때 여기 오른쪽 옆구리를 조여주면서 그대로 후 올라옵니다. 좋아요. 다시 마시고 천천히 옆구리 대어서 터치. 내쉬면서 둘, 후 옆구리 힘으로 지그시 올라오세요. 마시고 나는 올라오려고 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진다 하시는 분은 발을 딱 붙여두고 이렇게 본인이 올라올 수 있는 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내쉬면서 넷. 좋아요. 마시고에 천천히 기대어서 내려가셨다가 내쉬면서 다섯. 마시고 여섯. 후 옆구리 꽉 조여내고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게 어깨 멀어지게 내려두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좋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후 허리 길게 세웠다가 마지막 천천히 옆구리 대고 내쉬면서 열. 후. 좋아요. 올라오셔서 손 한번 풀어서 휴식하셨다가 이번에는 양손을 뒷머리에 다 터치하시고 옆구리 힘만 써서 올라와 보도록 하실 거예요. 다시 옆으로 천천히 기대어서 누워주시고 반대쪽 손까지 뒷머리로 가져갈게요. 팔꿈치가 얼굴 앞쪽을 가리지 않도록 옆쪽으로 활짝 열어줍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옆구리 힘으로 후 올라오실게요. 좋아요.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내려두고 내쉬면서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마시고 내쉬면서 넷, 후, 어깨 한 번 더 멀리 낮춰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후, 손으로 얼굴 옆으로 조이지 않도록 마시고 옆으로 활짝 열어서 내쉬면서 여섯, 옆구리를 꽉 조여서 올라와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좋아요. 마시고 천천히 기댔다가 내쉬면서 여덟, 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후, 하나 더 마시고 내쉬면서 열. 좋아요. 손 아래로 풀어서 휴식하실게요. 자, 그럼 반대쪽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하실게요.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왼무릎을 접어서 가능하신 분은 발목을 꺾어 두실 거고요. 힘드신 분은 발등을 엉덩이 옆으로 펼쳐줍니다. 그대로 코렉터 라인 따라서 쭉 옆구리를 대고 기대어 주시면 반대쪽 손으로 뒷머리를 터치해 주실게요. 왼손은 코렉터 앞쪽을 감싸 잡아주시고 숨 마시고 내쉴 때 손바닥을 지그시 밀어서 옆구리 힘으로 올라오실게요. 이때 오른쪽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를 바닥 쪽으로 길어지게 내려줍니다. 숨 마시면서 천천히 옆구리 대고 기대어 주셨다가 내쉬면서 둘, 왼손바닥 지그시 밀어내면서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다시 마시고 천천히 옆구리 대고 기대어주고 내쉬면서 셋, 후, 여기 힘 계속 쓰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마시고 등 뒤에 벽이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몸을 펼쳐줘요. 내쉬면서 여섯, 후, 마시고 천천히 옆구리 내려두셨다가 내쉬면서 일곱, 마시고 옆구리 하나씩 터치, 내쉬면서 여덟. 좋아요. 마시고 옆구리 하나씩 내려두고 내쉬면서 아홉. 하나 더 마시고 내쉬면서 열. 마시고 손 풀어서 호흡 한번 고르실게요. 이제는 다시 손을 쭉 펼쳐서 옆구리 대시면 뒷머리 터치하시고 다리를 쭉 뻗어주실 거예요. 골반, 무릎, 발목, 발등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반대쪽 손은 쭉 뻗어서 준비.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옆구리 힘으로 후 하고 상체 길게 한번 세어볼게요. 마시면서 천천히 옆구리를 대고 내려가셨다가 내쉬면서 둘, 후 옆구리 힘으로 지그시 올라오셔야 돼요. 마시고 쿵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힘을 써주고 내쉬면서 셋, 후 반동 이용해서 이렇게 올라오지 않도록 다리는 꾹 붙여두고 옆구리 힘으로만, 힘드신 분은 여기까지, 더 가능하시면 쭉 위로 올라와 볼게요. 좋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넷. 좋아요. 마시고 천천히 옆구리 대고 내려가셨다가 내쉬면서 다섯. 왼쪽 옆구리를 꽉 조여주면서 올라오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좋아요. 어깨 한번 낮춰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왼쪽을 계속해서 조여낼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후 어깨 한번 낮추고 팔꿈치 모이지 않게 옆으로 벌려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좋아요. 하나 더 마시고 내쉬면서 열. 후 쭉 올라오시면 손 아래로 내려서 휴식 한번 취하실게요. 자, 다시 옆구리를 슉 대고 누워주시면 이번에는 양손을 다 뒷머리로 가져갑니다. 팔꿈치가 앞으로 조여지시고 등이 둥글게 이렇게 말려서 시선이 발 쪽으로 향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실게요. 자, 숨 마시고 내쉴 때 왼쪽 옆구리 조여서 위로 길어져요.
좋아요. 마시면서 쿵 떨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둘, 후 하는 숨에 위로 길어지게 쭉 끌어올려줍니다. 마시고에도 천천히 내려갈 수 있게 힘을 써주시고요. 내쉬면서 셋, 후 팔꿈치 모이지 않도록 귀 옆으로 멀어지게 마시고 내쉬면서 넷, 어깨 으쓱 올려주는 힘 아니고 옆구리 힘으로 올라와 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넷, 다시 숨 마시고 옆구리 대셨다가 내쉬면서 다섯, 마시고 천천히 옆구리 기대어주고 내쉬면서 여섯, 왼쪽을 꽉 조여주면서 올라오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일곱, 어깨 한 번 더 멀어지게 펼쳐두시고 마시고 다 왔어요. 내쉬면서 여덟, 후, 그렇지. 왼쪽 꽉 조여서 올라오세요. 좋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마지막 마시고 끝까지 한번 힘을 써보도록 할게요. 내쉬면서 열, 후, 그렇지. 끝까지 올라와주고 손 아래로 풀어서 휴식해줍니다. 자, 우리 마지막 옆구리 스트레칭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그대로 다시 옆구리 쭉 대고 기대어 주실 거고요. 왼손을 귀 옆으로 멀리, 아래에 있는 손이 위에 있는 손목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을 귀 옆으로 쭉 뻗어주고 머리도 다 팔 쪽으로 체중을 툭 실어냅니다. 숨 마시면서 상체를 앞쪽으로 살짝 기울여서 등 뒤쪽을 한 번 더 늘려주셨다가 내쉬는 숨에 가슴을 천장 쪽으로 활짝 열어주세요. 다시 숨 마시고 앞쪽으로 기울여 오셨다가 내쉬면서 둘, 마시고 한 번 더 가져갈게요. 내쉬면서 셋, 마시고 손 툭 풀어서 왼손 코렉터 앞쪽 잡고 상체를 일으켜 올라옵니다. 반대로 돌아서 그대로 옆구리 쭉 대고 누워주시면 오른손 귀 옆으로, 왼손이 오른쪽 손목 잡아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팔을 쭉 뻗어내고 머리 무게까지 팔에 툭 실어주세요. 숨 마시면서 상체 앞쪽으로 살짝 기울여 주셨다가 내쉬는 숨에 가슴 뒤로 활짝 열어줍니다.
다시 숨 마시고 앞쪽으로 기울여 주셨다가 내쉬면서 둘, 뒤로 활짝 열어낼게요. 한 번 더 마시고 셋, 마시고 손 풀어서 코렉터 잡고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올게요. 오늘 스파인 코렉터로 함께한 옆구리 운동은 여기까지예요. 옆구리에 충분한 자극 들어오셨나요? 이 자극들이 계속 운동하시면서도 들어오셨다 하시면 오늘 운동 정말 잘하신 거예요. 근육통은 내가 운동을 열심히 했다는 증거니까 기분 좋게 근육통 받아들여 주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